오십삼 장은 여호와의 종의 노래 중 가장 사랑받는 노래가 기록되어 있는 장으로 오십이 장 십삼 절부터 이어집니다. 특히 우리 기독교에서 이 노래는 그리스도의 고난을 예표하고 있는 말씀으로 이해되어서 고난주간, 그리스도의 수난을 기념할 때 묵상하는 말씀으로 많이 낭송되고 있죠. 이사야가 노래한 여호와의 종의 노래 중 가장 마지막 편인 이 노래는 특이하게도 여호와의 종을 묘사하는 부분에서 하나님이 종을 묘사하는 부분과 제삼자가 묘사하는 부분이 섞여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노래는 하나님이 종을 묘사하는 형식으로, 두 번째와 세 번째 노래에선 종 자신이 노래하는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 마지막 노래에선 위에 두 가지 형태가 종합된 형식으로 되어 있는 거죠. 아무튼 여기서 여호와의 종은 많은 사람의 죄를 대신해서 형벌을 받고 고초를 당하지만 이에 대해 불평하거나 불만을 드러내지 않고 묵묵히 자기의 일로 받아들이며 양털 깎는 자 앞에 선 순한 양처럼 잠잠히 그 고통을 받아들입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겐 원래 바벨론 포로 시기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다가 고통을 당하는 어떤 무명의 예언자를 묘사한 이 노래 속에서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으신 예수님의 모습이 자연스럽게 떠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자연스럽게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의 승리가 모두 포함된 감동적인 예언적 노래로 들려지게 되는 거고 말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 노래엔 정작 다른 사람을 위해 고난당하는 여호와의 종의 목소리는 전혀 들리지 않습니다. 채찍을 맞고 창끝에 찔려도 비명이나 신음조차 내지 않죠. 다만 마지막 절 말씀처럼 많은 사람의 죄를 중보 기도하는 그의 간절한 입술의 떨림만 느낄 수 있을 뿐입니다. 이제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며 이 이사야 오십삼 장의 말씀을 함께 경청해 들어보겠습니다.
오십삼 장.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요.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우리가 함께 드릴 기도의 제목입니다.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셨으나 침묵하시고 우리 대신 묵묵히 십자가 지신 예수님 생각하며 나도 나의 십자가를 묵묵히 지고 주를 따르게 하옵소서.